안녕하세요. 준오헤어 나하나예요. 오늘은 집에서 올바른 샴푸 방법과 두피 케어를 집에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저희 매장에서 가장 핫한 트리아밀리아 샴푸거든요. 이 샴푸를 이용해서 오늘 두피 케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샴푸를 할 건데요. 첫 번째 지성 샴푸, 두 번째 민감 샴푸 이렇게 샴푸를 할 거고, 고객님 두피는 지성이어가지고 지성 샴푸를 사용하셔야 되고, 탈색을 해서 예민해진 두피를 진정시켜줄 수 있는 민감 샴푸로 오늘 샴푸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집에 다들 이런 쿠션 브러쉬 있으시죠? 샴푸하기 전에는 brushing을 먼저 하고 샴푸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일 차적으로 먼지를 제거하고, 두 번째는 두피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돼서 brushing을 먼저 하고 샴푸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brushing을 할 때에는 끝머리부터 빗질을 하고 그 다음 정수리 빗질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자, 이제 머리 표정이 이상한데요? 자, 이제, 자, 이제 머리 까 이제 끝나서 샴푸하러 갈게요. 이 샴푸를 묻히기 전에는 물로 머리를 충분히 적셔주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물로 충분히 적셔주세요. 충분히. 지성 샴푸를 이용해서 샴푸를 먼저 해볼 거고, 샴푸를 하기 전에는 손바닥에 이렇게 덜어서 거품을 먼저 낸 후에 두피에 묻히시는 게 좋아요. 거품이 잘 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사용한 트리아밀리아 샴푸는 천연 계면활성제인 샴푸로 만들어져 있어서 두피에도 자극이 적어요.
샴푸가 추운 것 같아요.
지성 샴푸는 쿨링 효과가 들어있어서 되게 시원하실 거예요. 샴푸를 하고 두피 마사지를 하고 바로 헹구는 게 아니고 한 이 분 정도 있다가 머리를 헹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좋은 성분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바로 헹구시는 것보다 조금 있다가 헹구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시중에 파는 샴푸들 보면은 성분들 보면은 실리콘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내가 평소에 뾰루지가 많이 일어나고 샴푸를 했는데도 머리가 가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샴푸를 바꾸셔야 돼요. 맞지 않은 샴푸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를 두피가 알려주는 거거든요. 지금은 일 차 딥 클렌징 샴푸를 해준 거고, 일 차 샴푸가 끝나서 이 차 민감성 샴푸로 샴푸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샴푸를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사용했으면 두 번째 샴푸 하실 때는 양을 조금 적게 하셔도 거품이 많이 나거든요.
거품이 엄청 많이 나죠? 첫 번째 샴푸 때보다 두 번째 샴푸 할 때 샴푸를 반 정도나 덜 썼는데도 거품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트리아멜리아 샴푸는 절대 많이 쓰지 않으셔도 돼요. 민감성 샴푸에는 아기감귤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아기감귤이 뭐냐 하면 아토피 있으신 분들이나 피부 염증이 있으신 분들 치료제에도 많이 쓰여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민감한 두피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두피 염증이 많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민감성 베레플루비아 샴푸를 추천해드려요. 두피 상태와 모발 상태를 체크하는 게 혼자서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미용실 가서 머리 하실 때 꼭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한번 물어보세요. 제 두피 타입이 어떤지. 그렇게 상담받고 정확한 내 두피 타입을 알고 나서 맞는 샴푸를 쓰는 게 가장 올바른 샴푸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차 샴푸가 다 끝났고 두피를 진정시켜주는 팩을 하도록 할 건데요. 오늘 사용할 두피 팩도 진정시켜주는 베레플루비아 두피 팩을 사용할 거고, 손바닥에 한 이 정도 덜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두피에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피부에 닿게끔 바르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두피 팩을 다 바르고 나서는 두피 혈점 마사지를 해줄 건데, 누르고 관자놀이 쪽 누르고 이어 사이드 누르고 이렇게 정수리 쪽을 백회 혈점이라고 하는데 모든 거를 다 여기 가운데로 모은다고 생각하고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초사이언 머리 같죠? 두피팩을 바르고 나서는 스팀 타월을 하고 십 분 정도 방치할 건데요. 스팀 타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엄청 간단해요. 뜨거운 물로 이렇게 만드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스팀 타월을 하고 십 분 정도 있다가 머리를 헹굴 거예요. 어머, 코골아요. 요, 이 사람 이상한데? <laughs> 이렇게 스팀 타월을 하고 나서는 두피랑 모발에 잔여하지 않게 뽀득뽀득하게 소리 날 때까지 깨끗하게 헹궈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빡빡 헹궈주세요. 이제 다 헹궜고 밖에서 마지막 두피 앰플 도포하러 갈게요. 이제 마무리로 두피 앰플을 뿌릴 거예요. 이 앰플은 모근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 이제 탈모로 걱정하시는 분들 두피 영양 앰플을 꼭 추천해드리고, 듬뿍듬뿍 다 뿌리는 게 아니고 혈점에만 조금씩만 도포해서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다섯 번 정도만 도포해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그 정도만 도포하고, 이제 머리를 말리기 전에는 꼭 제가 추천해드린 제 최애템 있죠? 넥타 테르미크인데요. 헹궈내지 않는 트리트먼트 효과를 주는 에센스를 요만큼씩 짜서 꽃모발에 바르고 머리를 말리면은 열 활성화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들어오면 엄청 부드러워지거든요. 이렇게 앞머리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루프를 꼽아 놓으세요. 그루프를. 그루프를 꼽을 때 또 꿀팁이 하나 있는데, 하트 볼륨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그루프를 높게 들어서 말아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볼륨을 살릴 수 있거든요. 꼽아놓고 그 다음에 머리를 말리세요. 보면 어떠세요? 머릿결 완전 좋죠?
아, 아주 good이에요, good.
<laughs> 이렇게 보이세요? 이, 이 탈색머리인데도 불구하고 머리카락이 하나도 엉키지 않아요. 드라이를 다 했고 앞머리 그루프 빼기 전에는 열을 한 번씩 이렇게 뿅 이렇게 삼 초간 식혔다가 일, 이, 삼, 삼 초 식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탁 빼줍니다. <laughs> 이렇게 띠용띠용 나왔는데 이렇게 했, 하고서 드라이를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아주고, 그루프를 안 하고서 드라이를 하는 것보다 해놓고 이 상태로 드라이를 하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어, 호텔 델루나에 나오는 아이유씨 앞머리 드라이 할, 할 때에도 아이유라고 해서 좀 그런가? 그 아이유 뺄게요. 여러분 애교 잔머리 만들 때에도 이렇게 그냥 위에 머리, 겉에 머리를 좀 뒤로 이렇게 좀 같이 꼽아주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주면은 엄청 쉽죠? 오늘 샴푸랑 두피팩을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집에서 꼭 잘 따라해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준오헤어 디자이너 나하나였습니다.